주끼 와끼 삼 봉 미싱입니다. 이 미싱은 어, 바늘 한 개로 어, 직선 체인 스티치를 할 수가 있고, 중간 바늘을 빼시면 어, 좌측 우측 그렇게만 와끼 이 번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와끼 이 번으로 쓸 수도 있고, 바늘 한 개 더 넣으면 이렇게 삼 봉이 됩니다. 바늘 세 개. 이렇게 보통 이제 청바지, 청바지 작업하기 위해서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. 이제 응용을 하시면 어, 바늘 한 개나 두 개로 해서 체인으로 해가지고 뭐 대형 현수막이라든지 그런 것도 하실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납바는 뭐 시중에 인터넷에 하면 어 뭐 팔분의 삼, 사분의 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한 만 원 정도 하면 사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그 납바는 이렇게 이제 빼고 이렇게 와끼 어, 삼봉 작업이 이렇게 아까 잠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잘 됩니다. 손돌림이 이제 손으로 이제 랍, 랍박감에 이렇게 아래 위로 이렇게 잘 잡아 주셔야지 요 밸런스가 나옵니다. 연습을 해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지금 해볼 거는 납바를 빼고 고속 연속 테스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. 고속 연속 테스트를 했을 때 실 떨어짐이라든지 어 그게 이제 바느질이 잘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스피드는 최고 스피, 어, 공장 사용 스피드로 해보겠습니다. 물론 천천히 밟으면 천천히 가는데 지금은 현재 세팅을 완벽하게 하지 않았습니다. 뭐 일반 미싱 테이블 위에 올려서 벨트만 걸고 쓸 수, 쓰실 수 있으면은 저렴하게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헤드만 사셔도.
이렇게 고속 테스트를 했는데 실떨어짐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삼목 바느질이 모두 잘 되었습니다. 기계가 거의 완벽하지 않으면은 이 정도 스피드에서 계속 연속 테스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아래로 이제 실 밸런스는 좀 다르게 했습니다. 이렇게 일단은 잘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연속 테스트를 이렇게 했습니다. 와끼를 써보신 분들은 이 정도 어, 되는 스펙이 어, 거의 뭐 최상급이라고 아실 수가 있습니다.